2026년 현대 럭셔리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움직이는 럭셔리 하우스라는 개념을 완벽히 실현한 작품이다. 현대자동차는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을 재정의하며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생활의 품격을 하나로 묶은 새로운 형태의 모터홈을 선보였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프리미엄 주거 공간과 하이테크 자동차의 경계를 허문 진정한 럭셔리 모빌리티다. 외관부터 시선을 압도한다. 2026 현대 럭셔리 모터홈은 유려한 곡선과 공기역학적 라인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정지 상태에서도 움직이는 듯한 역동적인 인상을 준다. 전면부에는 대형 파라메트릭 픽셀 그릴이 적용되어 현대의 미래 디자인 언어를 상징하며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예술 작품처럼 정교하다. 차량 측면에는 전동식 확장 모듈이 탑재되어 버튼 하나로 거실 공간을 넓힐 수 있으며 후면부에는 파노라마 유리창과 통합된 라이트바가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더한다. 내부로 들어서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진다. 넓은 실내는 최고급 아파트 수준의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천연 가죽과 원목, 메탈 포인트가 조화롭게 어우러진다. 중앙에는 라운지 스타일의 거실이 자리 잡고 있으며 회전 가능한 시트와 자동 조절 테이블, 그리고 대형 OLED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다. 거실은 주행 중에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하며 주차 시에는 안락한 휴식 공간으로 변신한다. 주방 공간은 미니멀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완성되었다. 인덕션 쿠커, 스마트 냉장고, 자동 개폐 수납장 등 최신 스마트 가전이 모두 탑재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조리 보조 시스템을 통해 요리 과정도 한층 간편해졌다. 상단 조명은 사용자의 기분에 맞춰 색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하고 내부 공기질은 스마트 필터 시스템이 항상 쾌적하게 유지한다. 침실은 진정한 럭셔리의 정점을 보여준다. 전동식 퀸사이즈 침대가 중심에 위치하고 벽면에는 은은한 무드 조명이 설치되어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한다. 옆면에는 파노라마 윈도우가 있어 캠핑지나 자연 풍경을 그대로 감상할 수 있다. 또한 전자동 블라인드 시스템과 방음 처리된 벽면은 프라이버시와 정숙함을 모두 만족시킨다. 욕실 또한 일반 차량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수준으로 설계되었다. 대형 샤워 부스와 스마트 거울, 온도 조절 가능한 세라믹 세면대가 탑재되어 있으며 온수 공급 시스템은 호텔 수준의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한다. 심지어 바닥 난방 시스템이 적용되어 겨울철에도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다. 2026 현대 럭셔리 모터홈은 단순히 공간의 고급스러움만을 추구하지 않았다. 차량 전체가 첨단 기술로 무장되어 있다.
자율주행 5단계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가 전혀 개입하지 않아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경로 최적화 시스템이 도로 상황과 날씨를 실시간 분석해 가장 효율적인 주행을 지원한다. 또한 차량 외부에는 360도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가 장착되어 주차나 좁은 도로에서도 완벽한 제어가 가능하다. 전력 시스템은 혁신적이다. 200kW시급 고용량 배터리 팩이 탑재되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800km까지 주행할 수 있으며 태양광 패널 루프를 통해 보조 전력을 충전할 수 있다. 캠핑지에서는 외부 전력 없이도 냉난방, 조명, 전자기기 모두를 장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긴급 상황에서는 다른 전기차나 주택에 전력을 공급할 수도 있다. 주행 감각 또한 고급 세단 수준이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자동으로 감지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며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이 실내 소음을 최소화한다. 엔진 대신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가 안정적이면서도 강력한 가속을 가능하게 하며 운전 모드는 컴포트, 이코노미, 오프로드 등 상황에 따라 자동 전환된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미래적이다. 홀로그램 인터페이스와 음성 인식 시스템이 결합되어 터치 없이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다. 차량 내부에는 5G 기반 통신 시스템이 내장되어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며 스마트홈 연동 기능을 통해 집의 조명, 온도, 보안 시스템까지 제어할 수 있다. 모든 데이터를 클라우드 기반으로 저장해 개인 맞춤형 설정이 자동으로 적용된다. 현대는 지속 가능성에도 집중했다. 인테리어 자재는 친환경 가죽, 재활용 원목, 바이오 플라스틱을 사용해 환경적 부담을 최소화했으며 배출가스가 전혀 없는 전동식 구동 시스템을 통해 진정한 zero emission 럭셔리를 실현했다. 심지어 차량의 외부 도장도 태양광 반사율을 높이는 친환경 나노 코팅으로 마감되어 효율성을 극대화했다. 2026 현대 럭셔리 모터홈은 여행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다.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아닌 이동 그 자체가 여행의 즐거움이 되는 시대를 열었다. 캠핑, 비즈니스, 장거리 주행 등 어떤 상황에서도 이 모터홈은 최고급 호텔 같은 안락함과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제공한다. 현대자동차는 이 모델을 통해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삶의 경험을 디자인하는 모빌리티 라이프 브랜드로 진화하고 있다. 2026 현대 럭셔리 모터홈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당신의 두 번째 집이자 꿈의 공간이다. 새로운 시대의 럭셔리 라이프를 도로 위에서 누릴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이 차량은 완벽한 답이 될 것이다.